이 말씀 보시면요, 우리가 기억할 게 있습니다. 먼저는 내일은 나의 날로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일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는 거죠. 보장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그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내일이라고요. 오늘 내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오늘 나의 삶이 어떻게 될지 누가 보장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아무도 이것에 대해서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장정일지라도 오늘을 보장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내일이 아닌 오늘에 충실하고 성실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 이전에 너무나 유명한 산상수훈이라는 그 말씀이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되어져 있죠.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한마디로 정리한 구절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마태복음 5장 48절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 같은 온전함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제발 좀 생각하고 그에 마땅한 삶을 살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현상에 끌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본질을 붙잡고 있는 자가, 본질을 아는 자가, 이미 귀한 것이 뭔지를 알고 있는 자가 뭐하러 곁가지에 속아서 끌려가겠냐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죠. 지금 우리는 수많은 염려 속에 고통받으며 살아가죠. 요동치는 파도와 같다는 거예요. 누구도 나 자신을 제어할 수가 없어요. 나조차도 제어하지 못하는 정신적, 육체적 방황 가운데 살아간다고요. 그런데 이상하죠? 과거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나 살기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들 얘기합니다. 온전함이요? 과연 그 온전함이 나에게 해당되고 있는 얘기일까요? 제가 유치부 전도사 때 이 염려, 걱정에 관련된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유치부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얘들아, 유치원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너희의 인생에 염려, 걱정 없니? 어떻게, 어떠니? 너희 인생은 어떠니? 물어봤어요. 대답이 뭔지 아세요? 죽겠어요. 애들도 이렇다니까요. 우리도 그렇죠. 염려, 걱정, 근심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또 오늘 이 말씀이 이 염려를 감사로 바꿀 수 있는 것, 현상이 아닌 본질을 바라볼 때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염려를 감사로, 그래서 자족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은 본질을 바라보기 시작했을 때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쭤보고 싶어요. 염려를 많이 하시나요? 아니면 감사를 많이 하시나요?
우리가 한 달 동안 배우고 있는 이 자족은요, 믿음에서 출발해서 감사로 꽃을 피웁니다. 현상을 바라보면 염려하죠. 제가 그 집을 바라봤던 것처럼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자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족을 배우는 과정 가운데 오늘 우리가 염려를 함께 다루고 있는데, 분명한 것은 우리의 염려는 눈에 잠깐 보였다가 사라진 것들입니다. 그러나 본질은 사라지지 않다는 거예요. 자족은 현상이 아닌 본질에 충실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